제가 이제 일상에서 행복하기라는 여러 가지 그 프로그램 중에 이제 우리가 실천해 볼 만한 게 있는데 또 우리가 마음 공부가 될 만한 거, 하루에 한번 그냥 억지로라도 자꾸 웃으랍니다. 네. 하루에 한번 지금 억지로 한번 웃어보세요. 억지로. 소리 내서 안 웃어도 돼요. 그냥 억지로 한번 웃어보세요. 네. 보살님 한번 웃어봐 주세요. <laughs> 만화를 보는 TV 만화 영화도 좋고 만화는 재밌는 거잖아요, 그죠? 만화책을 보는데 연필을 입술에 깨물고 보는 것하고 이빨에 깨물고 보는 거하고 재미가 다르답니다. 내가 느끼는 재미가. 입술에 이렇게 깨물고 보는 거하고 이빨을 깨무는 거는 이걸 더 연필을 더 안으로 집어넣는 거잖아요. 이게 뭐냐면 이빨을 깨무는 거는 입꼬리가 올라가는 거예요. 입의 근육이 움직이는 겁니다. 입의 근육이 입꼬리가 올라가면은 뇌의 온도가 낮아지면서 내가 행복감이 증가된대요. 그래서 만화책을 보더라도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연필을 이빨로 꽉 깨물고 보게 되면은 더 재밌게 느껴진답니다. 그러니까 억지로라도 웃게 되면은 삶이 더 재미있고 행복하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억지로 웃어보시라 그러는 거예요. 제발 억지로라도 웃어보시라고. 인상 팍 쓰고 고개 푹 숙이고 있지 말고. 예? <laughs> 예. 그래서 제가 문을 확 열고 한번 환기를 한번 시켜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화풀이 캠프라는 게 있는데 초등학교 아이들을 가지고 화풀이 캠프. 요즘은 아이들이 더 스트레스 받는 시대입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보면 주변에 아이들 보면은요 어른보다 더 바빠요. 학원을 몇 개나 다니는지 몰라요. 학원을 왜 그렇게 많이 학원을 다니는지 물론 이제 보면은 이제 맞벌이 부부들이 많고 그죠? 같이 이제 엄마도 일을 해야 되고 하니 봐줄 사람이 없으면 학원을 또 보내야 되잖아, 그죠? 그런 것도 있고 또 학원을 가야지 친구를 사귄다네. 요즘 세상은 학원에 안 가면 친구도 못 사귄다네. 그리고 또 학원을 안 보내면은 내 아이들이 뒤처지는 듯한 느낌 들어서 다 이제 학원을 보내는데 그 아이들이 전부 다 재밌어 할까요? 어른보다도 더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학원은 또 가야 되면 친구들도 사귀지만 알게 모르게 내 잠재의식 속에는 경쟁심이 생겨요. 내가 저 친구보다 잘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고 모든 것이 뜻대로 되면 괜찮은데 뜻대로 안 되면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서 요즘은 아이들이 어른들보다 더 많은 화를 갖고 산답니다. 주변 한번 보세요. <laughs> 아이들 화를 잘 풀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아이들 화를 화풀이 캠프가 있대요. 화풀이 캠프가 있는데 거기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하는데 이제 부모들도 같이 가서 이제 같이 이렇게 하는 것도 있지만 살펴보기도 하고 동참하기도 하고 멀리서 바라보는 겁니다. 보는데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중에 재밌는 어떤 우리가 눈여겨볼 만한 게 뭐냐면은 화풀이 캠프에 핵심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신문 찢어버리는 거예요. 신문을 줘서 갈기갈기 찢게 한대요. 갈기갈기 막 찢어. 그러면서 애들 스트레스가 풀린대요. 애들이. 그리고 그걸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핵심 중에 핵심은 뭐냐 하면은 아이들을 그렇게 하고 나서 아이들을 명상을 시킨답니다. 그것을 영점을 회복해야 된다. 영점 회복. 우리가 영점이라는 것은 우리 거기 그 남자분들은 각자님들은 군을 가면은 사격을 하잖아요. 사격을 하면은 사격을 처음에 세 발이나 세 발 딱 쏴가지고 거기에다가 흩어진 에서 딱 중심을 잡아서 영점을 잡아요. 영점 조절을 해갖고 그 다음엔 사격을 딱 할 때 정확하게 명중할 수 있는 그걸 조정을 하는 게 있거든요. 영점을 회복하는 건데 이게 결국은 뭐냐면 우리 마음으로 마음 공부 차원에서 받아들이면은 내가 흐트러졌던 마음을 중심을 잡는 겁니다. 흐트러졌던 마음을 우리식으로 표현하면은 시민을 찾는 거, 시민을 밝히는 거예요. 삶의 과정 속에서 아이들이 막 스트레스가 쌓이고 화가 많이 쌓이는 것을 화를 어떻게든지 물리적으로 다 풀게 하고 나서는 마지막에는 명상을 통해서 조용히 애들한테 뭐 명상을 통해서 뭘 복잡한 거 시키겠습니까? 조용하게 마음을 가라앉히고 숨을 쉬게 하고, 그죠? 호흡을 하게끔 하고 호흡을 보게끔 하고 그렇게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걸 시키겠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영점이 잡혀지고 영점이 회복된다는 거예요. 영점이. 그죠? 아이들을 위한 화풀이 캠프지만 그 성인들한테도 그런 것들이 필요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아침마다 염송하는 것이 영점을 <laughs> 잡는 거고 영점을 회복하는 거고 자성일 나와서 자성일 불사지는 것도 영점을 회복하는 거. 일주일 내내 흐트러져 있던 것들이 막 산만하게 흐트러져 있던 걸 중심을 딱 바로 잡는, 그죠? 그래서 다음 일주일은 내가 또 이 중심에서 또 흐트러지더라도 많이 흐트러지지 않게끔 또 내가 중심 잡는 법을 늘 영점 잡는 법을 늘 내가 배우고 익히고 아니까 쉽게 또 영점을 잡을 수도 있고, 그죠? 그렇게 되겠죠. 그러면서 거기에 어른들을 위해서 내 아이들의 공감 능력을 키우는 방법, 그래서 특강을 했는데, 예? 어른들, 부모들을 모셔놓고 우리 공감 능력이라는 것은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로 식으로 말하면 남을 배려해주는 자비심을 키우는 겁니다. 사랑과 자비심을 키우는 건데, 왜 공감이라는 것은 내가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다른 사람의 형편에서 다른 사람 입장에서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능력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인류의 역사를 바라볼 때 인간이 모든 만물의 영장이 되고 모든 만물에서 제일 위기에 서게 될 수 있었던 것은 인간만이 갖고 있는 독특한 공감 능력 때문에 그러하답니다. 그래서 내가 그러한 자비심이 우리가 이 물질 세상에 나 혼자만 이기적인 생각을 갖고 잘 살면 된다는 생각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이 참으로 많지만은 결국은 내가 삶의 과정 속에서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 자비심이 큰 사람, 사랑의 어떤 마음이 큰 사람이 결국은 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지도자 역할도 하고, 그리고 평범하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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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살아가는 것보다는 내가 지도자가 돼서 이끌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인연들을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아, 내 아이가 어떻게 하면 그 공감 능력이 향상될 수 있을까? 내 아이가 어떻게 하면 내 아이들 마음속에 자비심이 풍부할 수 있을까? 라는 것을 가르치는 특강을 연 거예요. 근데 그 특강에서 나온 핵심이 뭐냐 하면은 내 아이의 공감 능력은 부모에게 달려있다. 그게 핵심이에요. 부모에게 달려있다. 그러면서 이분들이 쓰는 전문적인 용어를 거울 뉴런이라는, 뉴런인 건 뇌의 어떤 작용들이잖아요. 그죠? 거울이에요. 거울. 결국은 뭐냐 하면은 이 아이들은 내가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엄마 아빠를 닮게 돼요. 엄마 아빠의 행동을, 말과 행동을 그대로 무의식 속에서 받아들여서 내 거로 만들어 나가요. 내가 다른 사람의 행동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실제적인 모습이나 TV나 이런, 그래서 우리 TV나 이런 것도 잘 봐야 돼요. 특히 아이들한테 보여주는 거는 폭력적인 건 너무 많이 보여주면 안 되고, 게임이나 오락 같은 거 너무 폭력적인 거 하면 안 돼요. 내 스스로 내가 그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예요. 무의식 속에서. 어른들도 마찬가지거든요. 그죠? 그래서 거울 뉴런이라는 것은 거울 작용에 의해서 내가 바라보는데 내가 하는 것처럼 느낀다는 이야기예요. 그죠? 내가 하는 것처럼. 실제적으로 어떠한 대학에서, 유명한 대학에서 우리 마더 테레사라는 수녀님 아시죠? 그죠? 그분의 인도에서의 막 헌신적인 봉사활동을 담은 그 동영상이 있어서 그걸 이제 보여줍니다. 그걸 보여주고 나서 많은 학생들이 그걸 봤단 말이에요. 그 장면을 헌신적으로 봉사하는 그 장면을 보고 나서 그 다음에 그 학생들의 침을 가지고 침을 이제 거기 분비가 될 거 아니에요. 면역 체계가, 면역력이 훨씬 증강했대요. 그 전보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자비를 베풀고 어떤 사람이 사랑을 베풀고 어떤 사람이 헌신적인 어떤 봉사활동에 내 마음이 나도 모르게 내가 하는 것처럼 따뜻해지는 거예요. 그죠? 그거는 우리가 실제 뭐 거울 뉴런 이런 표현을 쓰지만 우리 현실 삶 속에서도 누가 슬프고 누가 눈물을 짓고 누가 그런 모습을 TV를 보더라도 아니면은 현실을 보더라도 같이 슬퍼지지 않아요?
같이 눈물이 나지 않아요? 그죠? 그 뭐 영화나 이런 거 보다가도 나도 모르게 막 눈물이 찍 흐른단 말이에요. 창피해서 얼른 감추기도 하죠. 그죠? 이게 막 TV 드라마나 아니면 어떤 그런 다큐멘터리나 그 내용들 중에서 슬픈 내용들이 나오면은 뭔가 이게 마음이 뭉클해지고 같이 눈물을 흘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모른 척하면 좋은데 점수님은 꼭 옆에서 같이 우세요. 또 물어봐요. <laughs> 그죠? 여하튼 이게 자연적으로 그게 어떤 거울 작용인 거예요. 그죠? 기뻐하고 좋아하는 것도 막 좋아서 어쩔 줄 모르면은 내가 또 같이 좋아지는 마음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죠? 내가 하는 것처럼. 그게 무의식 속에 일어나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내가 자비심이 남을 베푸는 그런 능력도 많고 우리 삶을 살아가면서 지도자가 될 수 있고 훌륭한 아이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심성을 키워나가는 그 방법을 알려주는 특강에서 부모인 엄마 아빠가 잘해야 된대요. 왜? 다른 원숭이들도 그걸 따라하는 게 있답니다. 영장류들이 따라하는 게 있는데 원숭이들은 그냥 따라하지만 인간은 그냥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어떻게 왜 라는 것을 그걸 인지를 가지고 따라한대요. 아이들이 알게 모르게 무엇을 어떻게 무엇을 하지? 저걸 왜 하지? 어떻게 하지? 그러니 우리는 뭡니까? 부모된 마음으로서 아이들을 그냥 학원만 보내고 아이들을 그냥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이 내가 아이들을 대할 때 키울 때만 아니라 지금 다 성장했을 때 그리고 다 시집장가 보내서도 내가 평소에 우리 아이한테, 우리 아들한테, 며느리한테, 우리 딸한테, 우리 사위한테, 그리고 손주들한테도 할머니 할아버지가 손주 키우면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잘해야 돼요. 요즘 할머니 할아버지 손주 키우는 거 많잖아요. 할머니 할아버지의 언행을 그대로 아이가 다 받아들여요. 왜? 그게 무의식 속에서 일어나는 작용들이기 때문에. 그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보여주는가. 내가 어떻게 보여주는가. 그래서 환경이 중요한 거예요. 환경이 중요한 거예요. 좋은 환경. 그래서 엄마 아빠가 부모가 훌륭한 부모 밑에서는 함부로 된 자식들이 잘 안 난답니다. 그래서 아이들 행동 함부로 하고 아이들 못났다고 해서 욕하지 마세요. 나부터 먼저 들여다봐야 돼요. 나부터. 그래서 우리는 어때요? 그러한 진리의 이치 속에서 우리 실행전의 말씀에도 종전의 말씀에도 경전의 말씀에도 함부로 살아서는 안 돼요. 왜? 나는 나 혼자만의 삶이 아니기 때문에. 내 혼자 살고 갈 것 같으면은 그냥 네 혼자 그냥 살다가 니대로 네 멋대로 살다가 그냥 가라는 거예요. 근데 나는 내 혼자만의 삶이 아니에요. 내 삶은 나의 분신인 우리 자식들한테 그대로 인과 이치대로 그대로 영향이 미칩니다. 그대로 영향이 미쳐요. 종조의 말씀에 나의 사상이 크고 내 사상이 넓고 광대하면은 아이들의 출세가 달라진다 그래요. 내가 옹졸하고 좁고 작게 살면은 그에 맞춰서 아이들의 출세도 지장이 있다는, 영향을 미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실행론 말씀이 있잖아요. 실행론 말씀에. 그죠? 종조님 말씀 중에 어떤 말씀이냐면은 사과나무에 사과의 분무기로 약을 뿌린다고 해서 사과가 커지지는 않는다. 사과가 크고 튼실하기 위해서는 분무기에다가 사과에다가 약을 뿌리는 것이 아니라 그 뿌리를 튼튼하게 할 때 사과나무의 줄기가 튼튼해지고 사과가 커지고 사과가 튼실한 열매가 되는 거예요. 튼실한 열매가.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인생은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아서는 안 돼요. 왜? 나 혼자만의 삶이 아니고 나는 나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내가 어떻게 살아가냐에 따라 가지고 우리 부모를 제도시킬 수도 있고 위로는 부모를 제도시킬 수도 있고 내가 뿌리를 튼튼하게 하는 작용을 통해서 그 나무가 내가 우리 부모한테는 내가 꽃이 되고 열매가 되겠지만은 나의 삶으로 인해서 내가 꽃 피웠던 내가 결실을 맺은 이 나무가 이 나무의 뿌리를 튼튼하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 자식과 우리 자녀들과 우리 손주들한테는 우리 자손들한테는 내가 뿌리가 돼서 튼튼한 뿌리가 돼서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원하는 바를 이루어낼 수 있고 내 삶의 과정 속에서 성공하고 해탈의 삶을 인연할 수 있는 그러한 밑바탕을 만들어주는 것이 나의 삶이에요. 그죠? 나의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게 상대자의 저물은 자녀들의 저물은 내 어머니의 그림자라는 것과도 같은 맥락이잖아요. 그죠? 같은 맥락이죠. 그래서 상대를 우리 아이들을 바라볼 때 내 마음에 들지 않는 불효하는 저놈의 불효 자식 아이를 바라볼 때 현실을 바라보지 말고 내가 부모에게 했던 것들을 참회하고 되돌아보는, 그게 참회라는 것이 아까 우리 영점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우리 마음공부에는 무엇으로 명상을 한다고 영점이 잡히는, 가만히 있다고 영점이 잡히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있음으로 인해서 가만히 있음으로 인해서 내가 마음이 한없이 고요해지고 진언염송을 통해서 본심 진언을 통해서 본심이 일어나는, 그래서 영점이 잡혀지는 거예요. 그죠? 영점이 잡혀진다. 내가 참회할 것이 수없이 많이 일어납니다. 참회, 대부분의 선각자들은 큰 깨달음을 이루기 전에 참회의 눈물을 한량없이 흘립니다. 내가 참 은혜, 모든 것이 은혜고 내가 날 생하게 했던 우리 부모님만, 그리고 내 자식들만, 주변에 있는 그러한 것들만 인연이 은혜가 아니라 세상 모든 만물이 은혜 속에서 내가 이렇게 생장하고 이렇게 내가 성장하고 살 수 있는데 내가 함부로 그냥 살아왔구나. 그게 참회예요. 그죠? 그럴 때 내 마음에 확실한 영점이 잡히는 거예요. 진언염송을 통해서 우리가 불공하는 그 마음을 통해서 일상생활 속에서 내가 본심을 밝히는 것, 본심을 찾아서 심인을 밝히는 것, 그게 영점이 잡힐 때, 그렇게 영점이 잡혀나갈 때, 영점에서 벗어나지 않을 때 내 삶은 어떠한 조건과 어떠한 환경에서도 나는 늘 해탈의 삶을, 해탈의 결과를 인연할 수 있고 나는 늘 행복할 수 있습니다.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돈이 조금 부족해도, 내가 조금 몸이 어디 아픈 데가 있어도 행복할 수 있고, 내가 조금 내가 권력이 좀 내가 원하는 바가 성취 안 되더라도 내가 행복할 수 있고, 그렇게 긍정의 마음으로 좋은 인연들을 자꾸 만들어 나가는 행을 할 때 나를 도와주는 인연들이 많이 생겨요. 법계에서. 그래서 법계에서 좋아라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러잖아요. 법계의 칭찬을 받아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죠? 법계에서 좋아라는 사람이 될 때 나를 주변에 나를 도와주는 인연들이 많이 생겨요. 주변에 생을 살아오면서 나를 헐뜯고 나를 내 삶에 방해가 되고 내 삶을 태클을 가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아무도 없었나 봐요. 아무도 없었나 봐요. 저는 있거든요. 그죠? 근데 그거 왜 생기겠어요? 그거 내가 지은 바 인연들이에요. 그런데 한편으로 주변에 나를 도와주는 인연들도 있습니다. 아, 저 사람 도움 때문에 어머, 이게 부처님의 은혜인가 보다. 생각지도 않은 일들이 이루어져요. 어렵고 힘들다고 생각했던, 불가능하다고 했던 것들이 성취가 돼요. 그죠? 법계에서 도와주는 에너지, 힘이 없으면은 절대 이루어낼 수 없는 것도 이루어냅니다. 나를 헐뜯고 태클을 걸고 방해하는 인연들도 있고요. 도와주는 인연들도 있습니다. 근데 내가 지금 이 순간에 어떻게 어떤 마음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나를 도와주는 인연들을 내 스스로 많이 만드셔야 돼요. 그렇기 위해서는 내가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고 많은 사람들한테 베풀고 자비심으로서 공감 능력이 뛰어난 그러한 사람이 내가 먼저 돼야 되고, 그럴 때 우리 아이들의 공감 능력도 커지고 스트레스가 많은 화가 가득한 세상에서 우리 아이들도 화풀이를 잘 하면서 영점을 회복하고 그렇게 우리 아이들도 바르게 성장하고 창성할 수 있는 인연들을 스스로 만들어 나가셔야 됩니다. 진언봉독합니다.